안녕하세요. 저는 신세계교회 청소년부 중학교 3학년 견신례를 받게 된 이윤성입니다. 오늘 이렇게 견신례를 받으며 제 믿음을 고백할 수 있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저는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따라 교회를 다녔습니다. 주일마다 교회로 와서 찬양하고 말씀 듣는 것이 익숙했지만 사실 어릴 때는 그것이 큰 의미로 다가오진 않습니다. 그냥 해야 하니까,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한 일이니까 라는 마음으로 예배드릴 때도 많았고 때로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걸까 하는 의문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세례라는 것도 몰랐어서 지금 이 순간이 옳은 선택일까 하는 불안감과 고민이 많았습니다. 그러나 제가 자라면서 제 마음이 힘들고 지칠 때마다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. 공부가 힘들 때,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, 제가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닥쳤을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그 경험을 통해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항상 제 곁에 계시고 항상 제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 신앙심이 회복되고 있는 것도 느껴졌습니다. 세례교육을 받는 동안 하나님 나라, 교회, 예배, 기도 등등을 배워보니 알 수 없는 자신감과 견신례를 받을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더욱 순종하고 나의 죄들에 대해 회개하고 회복할 수 있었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은혜로웠습니다. 견신례를 준비하는 시간을 통해 신앙은 단순히 교회를 다니는 습관이 아니라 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임을 배우게 되었습니다. 이제는 부모님의 믿음이 아니라 제 자신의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견신례를 받는 이 순간이 제게는 신앙의 출발선이자 새로운 다짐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저는 말씀과 기도를 생활 속에서 지켜나가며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싶습니다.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만이 아니라 학교와 가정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싶습니다. 제 말과 행동을 통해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아직 부족하고 더 배워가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
그리고 하나님에 대해 더욱 깊이 알아가며 영원히 섬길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항상 기도로 저를 지켜주시고 신앙 안에서 자라도록 도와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. 또 말씀으로 가르쳐주시고 사랑으로 인도해주신 목사님과 교회 선생님들, 그리고 함께 믿음 안에서 자라가는 교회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저의 신앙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저의 세례 간증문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